네, 우리 여성동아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JW 인베스트 대표 곽유정이고요. 현재 TV 경제 방송에서 지금 전문 패널 활동 열심히 하고 있고 업계에서는 지금 현재 8년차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루하게 들리실 수 있는 단어일 수 있는데요. 저는 여전히 AI가 또 내년 키워드 중에서 가장 또 중요한 키워드가 될 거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사실 이 AI 시대를 이미 현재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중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지금 파생되는 여러 가지 이제 투자 포인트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사실 이런 AI 슈퍼 사이클이 언제부터 이제 파생이 되었냐라고 본다면 사실 좀 됐습니다. 그러니까 2022년도 연말쯤이었죠. 그때 이제 오픈 AI가 챗 GPT를 내놓게 되면서 이제 많은 이제 세상 사람들이 AI 존재에 대해서 이제 각인이 되기 시작을 했고요. 그 이제 GPT의 존재로 인해서 이제 세상에 이 AI라는 게, 인공지능이라는 게 이제는 정말 필수적으로 굉장히 많은 산업에서 쓰이는 분야로 부상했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이제 데이터 센터도 계속해서 이제 건설하고 또 투자하게 되면서 또 GPU라고 해서 AI 칩 가속기가 또 많이 또 필요로 하게 됐거든요. 그로 인해서 2023년도부터 엔비디아의 주가가 고공행진하게 되면서 우리나라의 SK 하이닉스 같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들도 덩달아 관련 이제 수혜 기대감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이제 읽으면 돈이 되는 반도체 투자 지도라고 거기 그 AI 슈퍼사이클 관련된 내용들을 많이 담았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초기에서 중반부까지는 SK 하이닉스가 주도권을 이제 잡아갔다면 이제 중반부에서 후반부 같은 경우에는 이 주도권에 있어서 손바뀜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이제 내용들을 제가 담아놨거든요. 실제로 제가 방송 출연하면서 올해 이제 상반기까지만 하더라도 SK 하이닉스와 이제 삼성전자를 투트랙 전략으로 가져가야 된다. 이런 이제 말씀을 드려왔었고, 이제 중반부에서 하반기로 이제 넘어가면서 제가 이제 삼성전자 위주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TV 경제방송 통해서 많이 말씀을 드려왔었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이제 삼성전자 쪽에서 애물단지 취급을 받던 파운드리 쪽에서도 최근에 테슬라와의 그 대규모 이제 공급 계약 소식도 따내기 시작했고, 퀄 테스트 통과도 3분기 됐었고, 이제 HBM4 시장으로 가게 되면은 거의 이제 SK 하이닉스와 HBM4에 있어서는 거의 비등비등하게 경쟁률을 가져가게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단일 HBM 모멘텀보다는 지금 파운드리, 시스템 반도체, HBM 이런 여러 가지 지금 복합적인 반도체 호재들이 맞물린 상태에서 지금 범용 반도체 쪽에 가격 반등 이런 이제 수혜 기대감이 굉장히 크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올해는 지금 삼성전자 목표 주가가 계속해서 지금 상향이 되고 있는 추세예요. 그래서 사실 이제 너무 이제 긍정적인 전망들이 나오면 한편으로는 좀 계속 경계심을 갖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는 미국 시장에서도 금리 인하 기조로 간다는 거는 돈을 푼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미국은 금리 인하 기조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내년, 내후년까지 이제 몇 차례에 걸쳐서 서서히 이제 금리 인하를 할 거거든요. 그럼 이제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이제 또 투자를 단행한다는 건데 그 투자 자금이 몰리는 곳이 결국 AI, 데이터 센터 투자 이쪽으로 쏠림 현상이 나올 수밖에 없어서 결국에는 이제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가 이런 흐름 속에서 가장 큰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지금 계속 투자 flow narrative가 지금 형성 중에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연말 연초 랠리까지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거든요. 지금 시장 지수가 4,200포인트인데 4,600에서 4,800포인트까지 갈 수는 있다고 봐요. 그런데 5,000피를 넘어서느냐? 여기서부터는 엄청난 변동성이 좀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4,800포인트를 간다 한다면 5,000피를 앞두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 근데 과거에도 항상 그랬어요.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고 코스피 시장도 중요한 구간대를 이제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그때부터 추가적인 상승에 대한 기대감도 들어오면서 시장을 흔드는 모습들이 많이 나타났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4,000 만약에 800개 이제 들어선 순간부터는 시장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면서 만약에 5,000 그 200포인트까지 간다라고 한다면 그 외국계 쪽에서 바라본 6,000피에 대한 기대감이 더 커지게 되겠죠. 그러면은 그때는 사실 진입 시기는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영원한 거는 없습니다. 보통 이제 사이클을 탄다고 했을 때 첨단 산업 쪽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굉장히 빨라요. 보통 이제 1년에서 1년 반 정도로 사이클이 도는데 최근에는 이 AI 슈퍼 사이클이 말씀드렸다시피 2022년도 그 연말 기점으로 해서 2023년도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그러면 이런 이제 사이클은 5년 간다고 봤을 때 보통 주가상으로는 2, 3년 정도 상승세가 나오고 나서 그 다음부터 이야기가 나오는 게 실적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 이런 이제 이유로 조금씩 조정을 주곤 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이클상 봤을 때 SK 하이닉스가 작년부터 시세가 나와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적어도 내년 연초에서 상반기쯤 기점까지는 계속 이제 실적에 대한 기대감 키워나갈 거고, 사실 실제 실적은 내년 3분기, 4분기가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피크 아웃에 대한 우려감으로 인해서 증시는 항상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조정인지 이게 하락인지 긴가민가한 그런 구간으로 접어들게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시나리오까지 구독자분들도 잘 세워서 전략을 세워나가는 게 중요한 시기가 될 거다라고서 보고 있습니다. 사실 내년 이제 중반부에서 후반부에 주의해야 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단은 제가 이제 실적 피크 아웃에 대한 이야기는 정말 단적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지금 현재 대외적인 환경으로 봤을 때 전 세계 지금 곳곳에서 여전히 지금 전쟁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특히 최근에 중국과 일본 간의 관계가 그렇게 좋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일본 쪽에서 지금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게 반도체 이제 소재를 중국 쪽에 이제 수출 규제를 하겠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반대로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에 AI 칩도 자체 칩을 계속 개발하고 있는 추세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일본 쪽에서 또 소재 쪽에 있어서도 수출 규제를 해버린다라고 한다면 중국의 이런 반도체 자립화에 그 불을 지피게 되는 그런 악순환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대만도 지금 반도체 파운드리 쪽에서 가장 또 높은 시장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거의 한 60, 70% 점유율을 가져가고 있는 반도체 파운드리 기업인 TSMC를 보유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리고 세계적으로 지금 엔비디아 젠슨 황 CEO도 사실상 대만의 피가 흐르는 CEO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쪽에서도 계속해서 대만 쪽에 투자하겠다, TSMC 쪽에 투자를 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을 계속 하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만큼 지금 대만이 전 세계 이런 AI 사이클에 있어서 굉장히 이제 좀 중요한 코어 역할을 하고 있는 곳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중국 쪽에서 지금 대만을 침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에요. 만약에 중국에서 대만을 침공한다라고 했을 때 해상으로 침공을 하거나 내지는 이제 하늘 쪽에서 계속 이제 폭격을 가할 가능성이 높겠죠. 상공 쪽에서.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대만 해협 쪽에 그 물동량 이제 일본의 거의 한 수출입 한 20, 30%가 대만 해협 쪽을 지나가는데, 만약에 여기서 전쟁이 터진다라고 한다면은 또 이게 병목 현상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미국은 대만을 또 보호하고 있는 입장이죠. 그렇다면은 그 중국을 보호하러 가기 위해서 그 중간 거점이 필요한데 그게 일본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일본에도 그 주일 미군이 많이 또 위치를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본 쪽에서 안보에 대한 부분들, 이런 경제적인 부분에 대한 부분들을 계속 경계하기 때문에 중국을 지금 견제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오히려 이제 내년 중반부에서 하반기로 갈수록 계속해서 이런 군사적 긴장감, 지정학적 리스크가 커지게 되면은 결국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AI 슈퍼 사이클이 언제 끝나냐를 계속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쪽에 있어서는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라는 이제 굴지의 기업들이 있긴 하지만 사실 이제 메모리 반대에 그런 이제 시스템 반도체 쪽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좀 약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정부 쪽에서도 정책적으로 계속 반도체 산업을 키우기 위해서 K칩스법도 계속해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시스템 반도체도 우리나라도 이제 자립을 시키기 위해서 이제 물밑에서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는 그런 AI 칩 기업들도 있어요. 물론 이제 국내 시장에 상장이 되진 않았지만 리벨리온이라든지 퓨리오사 AI와 같은 기업들 역시도 AI 칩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약간의 좀 긴장감, 타이트한 긴장감이 지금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런 이제 AI 칩도 자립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사실상 경쟁력은 아직까지는 메모리 반도체 쪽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우리나라도 부수적으로 AI 칩을 계속 세계적인 이런 AI 칩을 만드는 데 있어서 계속해서 여러 이제 투자가 굉장히 좀 필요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내년 이제 중반부에서 후반부로 가면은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악재나 이런 부분들의 노출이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반도체 다음 차세대 또 주도주가 될 만한 그런 산업군은 무엇인가, 이런 부분들을 미리미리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낙폭과대 이후에 바닥에서 지금 자리가 잘 잡혀나가고 있는 그런 이제 섹터라고 봤을 때 2차 전지 쪽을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2차 전지 하면은 그 전기차 이제 chasm, 아직까지 지금 전기차 chasm이라서 이거 투자할 수 있는 시기인가요? 여전히 이제 의문점 가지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그리고 2차 전지 관련 종목들이 시장에서 크게 떴을 때가 2023년도였거든요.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2년 정도 조정이 좀 강하게 나온 상황이기도 합니다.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전 세계적인 키워드 자체가 AI에 지금 초점을 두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AI 시대에 필요로 하는 에너지원, 그 에너지원을 담을 수 있는 에너지 저장 장치. 최근에 2차 전지가 이 에너지 저장 장치 쪽으로 계속해서 모멘텀이 강하게 지금 들어와주고 있는 중이고요. 그러니까 배터리 셀 기업들이 가장 먼저 이제 그런 배터리를 이제 에너지 저장 장치를 만들어야 되니까, 배터리를 만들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수주를 넣어야 되겠죠. 그럼 어디에 수주를 넣을까요? 소재나 장비 이런 이제 기업들의 수주를 넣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여기서 최근에 중국 같은 경우에도 워낙 그 소재단에 있어서 공급을 좀 과잉 공급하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황이에요. 그래서 공급을 이제 또 조절하게 되면은 가격 반등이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그 CATL의 광산 관련해서 그 리튬을 이제 생산 못하도록 막아놔서 다시 이제 리튬 가격이 반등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소재 관련 기업들이 이와 관련된 지금 소식들로 인해서 바닥 잡기가 지금 어느 정도 된 그런 상황이고요. 이미 뭐 에코프로 같은 기업들, 또 L&F 같은 양극재 소재 기업들은 조금씩 이제 적자를 탈출해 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실제로 흑자 전환이 조금씩 일어나기 시작한 그런 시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2차 전지 이제 관련 기업들이 결국에는 지금 ESS 모멘텀으로 바닥 잡기가 지금 현재 나오고 있는 중이고, 그리고 말씀드린 2차 전지 이제 전기차 캐즘이 끝나는 시기랑 이제 맞물려서 만약에 주가가 이제 올라간다. 일단은 실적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 이제 투자자분들이 그냥 전문가들이 좋다 좋다 하는 것만 보지 마시고 실제로 이게 변화가 되고 있는지를 직관적으로 확인을 하면서 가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기업들 중에서 의료 AI라든지 로봇 기업들 성장성 너무 좋아요. 근데 지금 당장의 실적을 놓고 보면은 적자 기업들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일례로 의료 AI 관련 기업 중에서 시어스 테크놀로지라는 기업이 있는데 그 기업 같은 경우에는 올해 흑자 전환을 처음으로 발생시켰습니다. 그러고 나서 올해 내내 주가가 어마어마하게 상승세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는 이제 성장성이라는 그런 모멘텀을 단순하게 가지고 있었다면 이게 이제 실적으로 이어지는 그런 곳들을 이제 파악해 나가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실적을 중점적으로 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가장 쉽게 보는 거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당기 순이익이 매년 성장 추세, 매년 이제 상승을 보이는가 이런 부분들이 중요하고요. 내지는 적자에서 흑자 전환으로 돌아서기 시작했는지 이런 포인트만 보시더라도 투자를 하심에 있어서 실패 가능성이 낮아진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500원 돌파에 대한 불안감도 사실 좀 굉장히 컸었던 시기였었거든요. 근데 만약에 금리 인하를 만약에 미국 쪽에서 하겠다라고 한다면은 다시 이제 환율이 어느 정도 좀 안정화를 단기적으로 좀 찾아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환율이 1,500원을 넘어서면은 어떤 이제 혹자는 이제 일반적인 그냥 개인 투자자분들 중에서는 그 공포감 때문에 뭐 환율이 1,800원, 뭐 2,000원까지 올라갈 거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환율에 대한 공포를 잘 모르고 그냥 되게 쉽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환율이 올라가지 못하게 외환당국에서 계속해서 그 조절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기사들도 계속해서 꾸준히 모니터링을 하시면서 보셔야 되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주식처럼 가격이 그냥 올라간다, 환율이 올라간다 이렇게만 이제 보시면 안 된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이제 주식시장이 활황기일 때는 위험자산 비중을 전체 그 자산 배분 비중에서 최대 한 40% 정도까지 늘려 나가시면은 괜찮고요. 만약에 주식시장이 좀 꺾이는 그런 시기는 위험자산 비중을 20%로 낮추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전체 자산 배분 중에서 굉장히 정석적인 방법인데요. 30%를 기준으로 해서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40%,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20% 이렇게 조절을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어차피 증시 사이클은 3년, 5년, 그리고 대세 사이클도 10년 주기 이렇게 항상 또 기회를 주는 장이 오기 때문에 성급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조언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